가격대는 trim에 따라서 다른데요. 육천팔백에서부터 일억 정도까지 예상이 되시는 거고요. 기존과 거의 차이가 나지가 않으면서 완전히 업그레이드가 됐다는 장점, 이게 요점인 것 같습니다. BMW x3 풀 체인지가 되는데요. 엑스쓰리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 줄 아시죠? 예전에는 대기기간이 일 년까지도 걸렸었는데요. 육, 칠천만 원대 가격에 중형 에스유브이 가성비까지 갖췄으니 뭐 당연한 거겠죠. 거기다가 중고차 방어도 잘 돼서요. 인기가 좋아서 뭐 나중에 처분할 때도 문제가 없어요. 일단 사이즈부터 좀 볼까요? 신형 x3 좀 커졌어요. 정말 놀라운 사실인데요. 구형 엑스파이브만큼이나 큰 사이즈입니다. 전장이 무려 사십오 밀리미터나 길어졌고 전폭도 삼십 밀리미터 더 커져서 백구십 밀리미터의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아, 그런데 전고는 십오 밀리미터 낮아져서 조금 더 쿠페처럼 스포티한 느낌을 가질 수 있게 됐고요. 외관을 보면은요, 전면부에 kidney grille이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뭐 나쁘게 말하면은 뭐 돼지코 느낌이 이제 적용이 좀 되어 있는 거고요. 어, 그런데 직각과 사선으로 더 세련되게 바뀌었어요. 직각과 사선으로 세련되게 바뀌었고 iconic claw로 야간에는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헤드라인은 엑스쓰리만의 독특한 시그니처를 가진 디자인으로 더욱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고요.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더욱 깔끔해졌어요. 아, 특히 roofline, 뒤로 갈수록 낮아지거든요. 디자인이 마치 엑스엠을 연상시킬 정도로 스포티하네요. 아, 살짝 오버긴 한데, 네, 그래도 많이 스포티하고 정말 젊은 사람이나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어, 다들 좋아할 디자인이고요. 실내, 실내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최신 오에스 나인 시스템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먼저 눈에 띄는데요. 특히 반가운 소식은요, 티맵이 순정 내비로 들어가서 이제 스마트폰 연결을 하지 않아도 돼요. 인터랙션 바가 적용된 고급스러운 실내에 커진 공간으로 뒷좌석도 더욱 편안해졌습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로 개방감도 아주 훌륭해졌고요. 성능과 안정성을 좀 보자면은요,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나왔고요. 연비가 모두 향상됐습니다. 에스유브이인데도 승차감이 정말 훌륭하고요. BMW 특유의 핸들링, 코너링 재미도 느낄 수 있겠죠. 안정성도 최고 등급을 받아온 엑스쓰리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어서 가족들과 함께 타기에 정말 좋은 선택일 것 같은데요. 벤츠 지엘씨하고 비교를 해도요, 전장은 삼십 밀리미터 이상, 전폭도 삼십 밀리미터가 공간이 여유로워진 거고요. 더 낮아진 전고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더 스포티하게 그렇게 탈 수가 있는데 조금 애기들이 타기엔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뭐 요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니까요. 출고는 연말부터 시작될 예정인데요. 트림은 세 가지로 준비됐습니다. 기본형 스포츠, 스포츠 프로 이렇게 취향에 따라서 선택할 수가 있어요. 가격대는 트림에 따라서 다른데요. 육천팔백에서부터 일억 정도까지 예상이 되시는 거고요. 기존과 거의 차이가 나지가 않으면서 완전히 업그레이드가 됐다는 장점, 이게 요점인 것 같습니다. x3 풀 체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더 커진 차체, 세련된 디자인, 향상된 성능까지 아우, 정말 저도 기대되고 실물이 보고 싶은 모델인데요. 사전 계약 문의가 벌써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이렇게 차량의 얼굴이 바뀌면 당연히 구형 모델의 할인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아지는데요. 현재 모델의 x3 차량은 오, 오늘 기준으로 해서 삼공이 모델과 엠 사십아이가 극소량 남아있고요. 엠 사십아이는 천오백만 원까지도 할인이 가능합니다. 어, 오늘 날짜 여기다가 제가 메모해 놓을 거고요. 할인이 가능한 즉시 출고 차량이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또 누가 뭐래도 엑스쓰리의 경쟁 차량은 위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벤츠 지엘씨와 지브이칠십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이 할인이 꽤 붙어있는 차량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장기 렌트로 하시게 되면은 할부보다 더 저렴하게 지엘씨, 뭐 지브이칠십 전부 저희가 가장 최저가로 견적 봐드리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어, 취향의 차이가 있고 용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차가 제일 좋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편안한 주행감을 생각하면 아무래도 제네시스가 호불호 갈리지 않는 편이긴 하고요. 중요한 에이에스는 아무래도 현대 기아 차량이 한국에서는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 물론 이것도 어, 개인마다 경험에 따라 달라요. 어느 에이에스센터 지점을 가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건 알고 있지만 보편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근데 아무래도 현대 기아 차량이 한국에서는 조금 더 편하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떤 차량을 선택하시던 그리고 선택이 어려우셔도 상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겁니다. 언제든 전화, 카톡, 홈페이지 문의 기다리고 있고요. 차량 관련 할인과 신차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솔직카의 정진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